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삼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를 괴롭히기로 작정한 사람에 대해서, 나를 괴롭히기로 작정한 사람에 대해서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질문하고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니죠. 나를 이유도 없이 미워하고 또 증오하고 괴롭히는 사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먼저 예수님의 대적자들의 행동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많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지키던 대제사장의 종들과 군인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행동합니까? 첫째는 희롱을 하죠. 놀려먹죠. 예, 계속해서 놀려먹습니다. 둘째로는 육신적으로 때림, 육체적으로 때립니다. 셋째로는 심한 욕을 합니다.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통해서 인격적인 모욕을 줍니다. 예수님에 대한 어떤 존경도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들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이라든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신 기적들을 들었을 텐데도 그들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존경도 없습니다. 어디 한번 선지자 노릇해봐라 하면서 머리도 때리고 얼굴도 가리고 침도 뱉고 난리칩니다. 이런 모욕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놀림감에 불과했던 것이죠. 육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 말씀까지 보게 되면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육체적으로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그 외에도 많은 말로 욕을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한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이 밤새도록 예수님께서 육신적으로 매를 맞고요, 인격적으로 심한 모욕을 당하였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날이 새면 이때부터 산헤드린 공회는 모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의회가 모입니다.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유대 공동체의 최고의 기관이었습니다. 칠십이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거기에 의장은 누구냐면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거기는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종교적인 문제라든가 유대 사회의 긴밀한 문제들은 이들이 결정을 했고 이들이 판결을 했습니다. 유대의 민족이 비록 로마 식민 통치를 받는 기간에도 이 산헤드린 공회에는 있었습니다. 이들이 모여서 이제 예수님을 재판하게 됩니다. 육십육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들의 구성원들이 누구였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십육 절을 보게 되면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그 산헤드린 공회로 끌어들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장로들이라고 말하죠. 백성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중에 대제사장들, 대제사장들이 평생 할 수도 있지만 또 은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몇 명 있었고, 그 다음에 서기관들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학자들이에요. 사두개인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율법을 가르치고 연구하는 사람들, 이들이 여기에 속했고, 나름대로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의를 했습니다. 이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이미 결의를 했어요. 이미 결의를 했어요. 다만 예수님을 끌어들여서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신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자백을 듣고자 한 거죠. 이들에게 어떤 증거를 찾고자 예수님을 끌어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딱 두 가지의 유도신문을 해요. 유도신문을 해요. 다른 거 찾지 않아요. 뭐 예수님과 뭐 대화를 하고 싶거나 예수님이 가르치는 가르침에 대해서 알고 싶거나 뭐 예수님을 변호할 수 있는 변호의 기회를 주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유도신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죽을 만한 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유도신문을 두 가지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메시아냐라고 질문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면은 그리스도는 메시아를 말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를 로마 통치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라고 기대를 했어요. 소망을 했습니다. 그러면 로마 입장에서 보게 되면 메시아라고 말하면 로마의 반역자죠. 반란 선동이거나 반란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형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면 이거는 신성모독이에요. 그래서 신성모독으로도 예수님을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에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이미 결정됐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질문을 의도적으로 해서 예수님을 잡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육십칠 절에서 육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네가 그리스도이냐라고 물어봐요. 대답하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다. 나랑 대화하고 싶어서 이런 거 아니지 않느냐. 믿지도 않을 거 아니냐. 내가 그리스도라고 해도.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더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육십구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지금부터는 인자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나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이 말은 놀라운 이야기였어요. 이 당시에는 우편에 왕자가 앉거든, 왕 다음에 왕자가 앉거나 같은 동급의 통치자가 우편에 앉는 거거든요. 하나님 우편에 앉는데요. 권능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말씀하는데 하나님의 우편에 앉는 분이라고 말하니까 이들이 놀래요. 그러면 놀래서라도 한 번 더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진짜 그리스도이면 어떻게 해요? 메시아면 어떻게 해요? 두려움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들이요, 한꺼번에 다 같이 질문해요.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같이 물어봐요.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향해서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물어봐요. 칠십 절의 말씀 보게 되면 다 이르되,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they all, 영어로 보면 그들 모두가 다 물어봐요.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너희가 인정하고 있지 않느냐? 라고 대답을 하죠. 아, 이러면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닌가? 메시아가 아닌가? 아니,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한 번 예수님을 죽이기로 마음의 결정을 딱 해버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신성 모독죄다. 이것은 죽을 죄다. 확실한 근거다. 라고 생각하고 빌라도 법정으로 예수님을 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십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그들이 이르되 어찌 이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라고 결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예수님을 잡아서 괴롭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이미 그들은 마음을 딱 정해버렸어요. 괴롭히기로. 이게 악한 마음이에요. 한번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하면 이유도 없이 때도 없이 우리를 괴롭혀요. 그들의 마음에 이미 결정됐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하는 행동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붙잡아 지키던 군인들이 하는 행동이 뭡니까? 예수님을 막 모욕하잖아. 행동으로 모욕하고 육체적으로 또 때리기도 하고 심한 욕을 하잖아요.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도 그럴 때가 참 많아요. 그냥 우리를 왕따시키거나 또 말로 소리를 모욕을 하거나 가끔은 지나가면서 진짜 육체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우리를 괴롭힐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참고 기다려야 됩니까? 네, 참고 기다리세요. 참고 견뎌야 돼요. 왜 그럴까요? 이들은 이미 우리를 괴롭히기로 결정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내가 말해도 너희가 듣겠냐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대화가 안 돼요. 마음에 이미 결정한 사람하고는 대화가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이야기 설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참고 견뎌야 돼요. 참고 견뎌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참고 견뎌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무리 나를 괴롭힐지라도, 나를 심지어 죽일지라도 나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우편으로 내 본래의 자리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죽음에서 살아나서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마찬가지죠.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요, 우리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을지라도요, 우리 마음에는 항상 괴롭힘을 당할 때부터 우리 마음에 지금 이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작정하고 힘들게 할지라도 나는 승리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나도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견디면 반드시 승리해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면 반드시 주의 능력으로 우리를 살려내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며 대적을 이기고 승리를 선포하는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롭게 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인생 살이하면서 우리는 그들을 향해 선을 행했습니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랑하려고 애썼습니다. 상처를 주어도 용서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런데 이유도 없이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가끔 있곤 합니다. 그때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참고 견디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한 사람들 앞에서는 침묵으로 조용히 나가셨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신하셨습니다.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가실 것을 이미 예수님은 확신하시고 참으셨습니다. 우리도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늘 용기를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에게 마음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개 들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걸어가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맞서 싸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맷돌과 같이 작은 것일지라도 믿음으로 던지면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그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